빅토르 위고의 대표작 레미제라블이 연극으로 예술의 전당 무대에 오릅니다. 그간 재해석된 영화나 뮤지컬과는 또 다른 매력을 느낄 수 있다고 하는데요. 이번 작품을 연출한 이성구 감독을 만나 더 자세한 이야기 나누고 왔습니다.
감독님 소개 먼저 부탁드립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저는 이번에 그 레미제라블 작품의 연출을 맡은 이성구입니다.
네, 정말 유명한 작품인데요. 자, 이번 작품 이제 곧 개막을 하게 되는데 작품의 가장 큰 특징이 뭐가 있을까요?
일단 뭐 레미제라블은 워낙 많은 대중분들께서 알고 계시는 작품인데요. 뭐 소설도 그렇고 뮤지컬도 그렇고 영화로도 많이 소개가 됐는데 작품을 처음 하면서 고민했던 것은 레미제라블이라는 뜻이 그 가난한 사람들, 비참한 사람들 뭐 그런 뜻을 담고 있는데 그럼 원작에서 얘기하고 싶었던 그 가난하고 비참한 사람들은 누구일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. 근데 이번에 이제 내린 결론은 그 작품 속에 등장하고 있는 대중들, 그 시민들, 잘 소개가 되지 않았던 여러 가지 직종의 사람들, 그러니까 노동자들이죠. 그래서 그 노동자들을 조금 더 부각시키는 작업을 좀 하고 있어요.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우리 공연을 보시는 관객들하고 지금 이 땅에 살고 있는 우리들이 다 같은 축에 삶을 살고 있는 것이 아니냐, 뭐 그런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
또 한편으로 장발장의 이런 심리 묘사 이런 것들도 좀 담아내는 게 중요할 것 같아 보이거든요.
네, 맞습니다.
어떠세요?
그래서 작품은 크게 두 줄기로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하나는 앞전에 방금 말씀드렸던 그 혁명사로 대표되는 그 시민과 군중들의 역사, 그리고 또 하나는 장발장으로 대표되는 그 개인의 역사, 이렇게 두 줄기가 동시에 가지고, 연출로서 제일 큰 고민은 그 혁명사와 개인사가 어떻게 만나지게 하느냐, 뭐 그런 고민을 하고 있는데, 장발장은 빵 한 조각 훔쳐서 이제 5년 징역형을 받고 중간에 4번의 탈옥 시도로 인해서 19년을 살고 이제 그 출소가 됩니다. 그리고 나서 미리엘 주교를 만나서 새로운 삶을 살게 되죠. 새로운 삶을 살게 되면서 제가 볼 때는 너무나 열심히 고단한 삶을 열심히 살아내고 있는데, 작품의 마지막은 이제 장발장의 죽음을 또 다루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한 인간이 우여곡절 끝에 죽음을 맞이하는 모습, 그 과정을 이제 장발장이라는 인물을 통해서 그려내려고 하는데 그 과정 속에서 또 지금의 관객들과 어떻게 교감을 할 것인가. 그래서 뭐 섬세하고 세세한 부분에 초점을 많이 맞추고 있죠.
이번 작품에는 또 이제 10대부터 50대, 60대까지 전 세대의 배우들이 출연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런 배우들의 좀 융화라고 해야 될까요? 좀 그런 점들도 중요할 것 같아요.
이 작품은 제가 연극인으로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고무적이고 의의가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. 저희 팀 배우분들도 그렇고 스태프들도 그렇고 이런 환경의 작품이 사실은 많이 드물죠. 신과 구가 만나서 하나의 작품을 만든다는 것은 결국은 50년, 한 세기의 역사가 담겨져 있는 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작업의 제일 큰 우리 배우들한테 서두에도 처음 연습에도 말했던 것은 우리 그 원로 선생님들의 그런 그 깊이 있는 호흡이라든지 아니면 연륜 이런 것들, 그리고 또 그 선생님들의 경험 이런 것들을 이제 배울 수 있는 좋은 기회이고, 또 선생님들한테는 요즘에 젊은 연극인들이 또 어떤 연극을 꿈꾸고 있는지, 지향하는 바는 뭔지 이런 것들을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소통의 기회로 삼아보자, 뭐 그런 얘기를 하면서 시작을 했습니다.
이번 레미제라블 작품 한 문장으로 표현한다면?
그 나의 이야기다. 모두가 나의 이야기다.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. 장발장이 빵을 훔쳤는데 그 빵을 훔쳤다는 결과보다는 중요한 것은 빵을 훔칠 수밖에 없는 세상이 과연 뭘까 인데, 원작에서 소개했던 그 장발장이 살고 있는 세상과 지금 2020년 제가 살고 있는 세상과 맞닿아 있는 지점들이 너무 많거든요. 그러니까 변하지 않아. 그러니까 극복하려고 노력하지만 다른 모양으로 변화되어서 또 극복해야 되는 지점들. 우리 사회 주변을 돌아보면 요즘에 뉴스에도 많이 나오고. 그래서 나의 이야기다, 결국엔. 그래서 내가 장발장이어야 되고 내가 거기 나오는 그 혁명군들 중에서 한 명이어야 되고, 뭐 그런 생각을 합니다. 네.